안녕하세요. 오늘은 유학을 보내려고 고민하시는 부모님들과 유학을 갈지 말지 고민하는 학생들을 위해 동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. 우선 영상은 세 가지로 나눌 건데, 유학을 가게 된 계기와 그리고 유학생활 중 어떻게 적응을 했는지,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유학생활 끝내고 나서 한국에 돌아온 나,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눌 거예요. 제가 유학을 간 지가 벌써 십 년이라는 시간이 지났습니다. 이천구 년 일월 중학교 삼 학년을 이제 마치고 캐나다를 갔었는데, 캐나다는 우리 한국과 달리 구월 학기이기 때문에 제가 육 개월을 낮추어서 구 학년 이 학기에 이제 학교를 입학하게 됩니다. 제가 이제 처음 캐나다를 간다고 했었을 때랑 이제 방학 때 한국에 들어왔었을 때 가장 많이 받은 질문이 유학 왜 갔노? 갑자기 유학은 왜? 이런 질문을 진짜 많이 받았었어요. 왜냐면 저는 솔직히 말을 해서 중학교 때는 공부를 막 잘하고 그런 애가 아니었거든요. 처음에는 저도 가려고 했었던 게 아니었는데 저희 친형이 이제 캐나다에 먼저 유학 생활을 하고 있었어요. 이제 캐나다에 지내면서 교육 문화가 너무 좋아서 저희 부모님께 성우도 한번 보내는 게 어떻겠냐 이렇게 먼저 권유를 했다고 하더라고요. 그리고 나서 이제 부모님이 저한테 물어봤었는데 저는 단칼에 거절을 했었습니다. 왜냐하면 그때는 친구들을 너무 좋아하는 시절이었기 때문에 친구들과 떨어져 지낸다는 걸 상상이 안 되더라고요. 다들 아시잖아요. 중학교 고등학생 때는 친구, 의리가 제일 우선인 거. 그런데, 어, 이제 친형 고등학교 졸업 때문에 캐나다의 어머님이랑 함께 한 달 반 동안 지내기로 했었는데, 이때 제가 딱, 아, 유학을 한번 가보자, 유학을 한번 도전을 해보자 라는 결심을 하게 된 것 같습니다.
예를 들어 어린 아이들도 새로운 장난감이 있으면 관심을 보이듯 저도 캐나다에 처음 도착을 했었을 때 티비에서만 보던 외국인들, 막 금발머리, 그리고 파란색 눈, 키도 엄청 크고 그런 이제 뭐 외국인들이 저 눈앞에 있었던 게 신기했을 뿐만 아니라 주변 환경, 그리고 주위에서 들리는 영어, 프랑스어, 이탈리아어, 스페인어 이런 언어들이 들리는 게 모든 게 너무 색다르웠어요. 그리고 이제 캐나다에 있으면서 형 친구들을 만나고 놀러도 많이 가고 했었었는데 이때 이제 같이 놀면서 와, 한국 학생들한테는 생각지도 못하는 일들이 진짜 많이 있더라고요. 고등학생이 학교를 두 시에 마치고 밤 열 시 이전에 잔다? 한국 학생들을 보면 기본 오후 다섯 시에서 여섯 시까지 수업을 하고 뭐 이제 학교를 마치고 야자를 하는 학생도 있, 있을 수도 있고, 그리고 이제 학원에 가는 친구들도 있잖아요. 그 친구들이 그걸 마친다고 해서 바로 잘 수 있는 것도 아닌데 뭐 집에서 공부하는 친구도 있을 거고 독서실에서 또 따로 공부하는 친구들도 있더라고요. 그렇다 보면 시간이 한 두 시에서 세 시? 뭐 더 오랫동안 공부하는 친구들은 네 시까지 공부하는 친구들도 봤었어요. 그러고 이제 다음날 학교를 가야 되니까 세 시간에서 네 시간밖에 못 자는 친구들이 대부분이더라고요. 하지만 이제 캐나다 학생들은 기본 일곱 시간에서 여덟 시간 이상 잘 수 있다는 거, 이 점에 굉장히 놀랐습니다. 그리고 방과 후 즐길 수 있는 액티비티들이 진짜 많이 있어요. 예를 들어 풋볼, 럭비, 야구, 하키, 농구, 배구, 축구 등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것 또한 또 이제 시즌별로 다르기 때문에 일 년 동안 다양한 스포츠들을 접할 기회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. 저는 이제 유학생을 하면서 다양한 걸 했었지만 여러 가지 뭐 스포츠도 해봤지만 그래도 럭비랑 축구가 제일 재밌었었던 것 같아요. 일단 가장 그래도 저한테 큰 메리트가 있었던 거는 무조건 공부가 우선이 아니었어요.
저는 한국에서 중학교를 다니면서 느꼈던 거는 선생님들 뿐만 아니라 학부모님들도 공부 잘하는 학생들이 우선이 아니었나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리고 한국에서는 듣기 싫은 과목도 다 들어야 되고 점수가 높아야 되잖아요. 하지만 캐나다에서는 자기가 배우고 싶은 거, 자기의 꿈을 향해 도움이 될 과목들을 직접 선택을 하기 때문에 그래서 관심도도 높고 더 열심히 하는 경우가 많아요. 혹시나 선택을 했는데 생각했던 거와 다르다 싶으면 또 과목들도 바꿀 수 있는 그런 기회도 있답니다. 저는 이제 고등학교 때 경영 쪽으로 이제 관심이 많았는데 이제 비즈니스 쪽에 관련해서 수업들을 여러 가지.